가정용 빌트인 제품이고요. 위에는 수조 도마 살균기를 별도로 넣고 밑에는 음식물 처리기를 넣어서
근데 저번에 이제 저희는 아파트 쪽에 많이
감량률이 구십 퍼센트 나오고요. 자재물의 수분 함량은 삼 퍼센트 이내에 고운 가루가 나오는 제품입니다. 다른 음식물에 비해서 간편, 편리성. 그러니까 다른 음식물 같은 경우는 딱딱한 거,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닭뼈라든가 조개 껍데기라든가 전복 껍데기는 음식물 처리를 못 하는데, 저희 제품은 딱딱한 걸 넣어도 똑같이 가루로 형태로 나오고 최단 시간이 두 시간 만에 모든 처리가 끝납니다. 전 자동으로. 그러니까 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처리서부터 완료까지 전 자동으로 끝납니다. 내년서부터 아파트 공급 계약이 한 이만 세대 정도 돼 있고요. 그래서 내년서부터는 좀 많이 팔릴 수 있는 제품.